뿌려주는 것은 누구? 얼음을 녹이는 것은 누구? 날씨를 나쁘게 하는 것은 누구? 좋게 하는 것은 누구? 유월에 네잎클로버를 싹트게 하는 것은 누구? 햇빛을 끄는 것은 누구? 달빛을 밝히는 것은 누구? 이제 따뜻한 봄 햇살과 어, 여름날의 그 햇볕을 생각하면서 햇볕을 모으시고 이제 저는 어, 레오니오니 그림책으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좀 사회적인 문제로 들어간다면 뭐 환경 문제도 될 수 있을 거고요. 우리가 계속 버려지는 쓰레기들 내지는 오염되는 공기 방치하면 언젠가는 진짜 그 괴물이 지구를 삼켜버릴 수도 있지 않을까. 좀 더 크게 발전을 하면 그런 사회적인 문제까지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통령과 엄마의 대화 문제 부분을 저 수업 도중에 이제 최숙자 선생님께서 이게 발제를 꺼내주셨었는데, 뭐 좀 이야기하다 보면 우리 주변에 우리 가족의 소중한 사람들 중에 하는 말을 우리가 다 닫아버리고 내 얘기만 하는 게 아닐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아이들한테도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 모든 아이들의 이야기들을 다 끝날 때 그래 그래서 어쨌든 그건 그만하고 이제 숙제해 내지는 얼른 자, 그 말이 제일 나중에는 결론으로 도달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좀 아이나 아니면 배우자 혹은 신, 뭐 소중한 친구들하고 대화를 나눌 때도 어느 그 아이의 진짜 내면을 들여다본다기보단 그냥 어느 정도 내 이야기로 결론을 내, 결론을 맺어버리는 게 아닌가. 그래서 대통령과 엄마의 대화도 그런 단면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람들은 쉽게 관계를 맺는다. 네트워크 발달로 사회관계망을 통해 서로 이웃이 쉽게 만들어진다. 모든 사람에게 만남과 연대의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주는 시대이다. 상당한 사람들은 그것을 이용하여 인간관계를 추구한다. 어떤 사람은 사회관계망을 통한 자신의 인간관계를 자랑하기도 한다. 또한 사람들은 쉽게 관계를 끊기도 한다. 사회관계망에서 얼굴이 보이지 않는 대화가 오고 가기 때문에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경우가 많다. 이때 대부분의 사람은 아름답지 못한 이별을 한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지 않고 정을 통하지 않았으니 쉽게 손가락 하나로 관계를 끊는 것이다. 이러한 디지털 시대의 접속으로 많은 디지털 세계의 접속으로 많은 사람들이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다. 출판계에는 그런 사정을 파악하고 인간관계 관련 책들을 쏟아내고 있다.
어, 되게 어렵고 난해한 작가라고만 생각을 했는데요. 책들의 내용에서 글과 그림을 같이 이해하다 보니 대중적인 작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빨간 나무랑 잃어버린 것 도착에서의 그 일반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인생 스토리가 녹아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렵지 않고 좀 더 친해진 작가가 된 느낌이에요.